7월 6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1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힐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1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11년 말까지 곧 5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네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오늘부터 8월 26일 토요일까지 예레미야 25장까지 묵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레미야서를 묵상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예레미야서 개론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장르가 선지서입니다. 이 선지서는 대선지서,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과 나머지 소선지서 12개로 구분하는데요. 이렇게 구분하는 이유는 대선지서의 내용이 더 중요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요. 분량으로 구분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사야는 66장, 예레미야는 52장, 에스겔은 48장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대선지서라고 하고요. 나머지 선지서는 분량이 작기 때문에 소선지서라고 합니다. 먼저 예레미야가 어떤 인물인지 살펴볼까요? 예레미야 1장 1절에 보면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 중 힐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니라 라고 시작하지요. 예레미야는 제사장 가문의 아들입니다. 아나돗은요, 예루살렘에서 북동쪽으로 4에서 5km 떨어진 지역으로 이스라엘 초기 왕정시대에 잠시 언급되었던 지역입니다.
다윗이 왕권을 잡을 때 집권 세력이 두 부류였는데요. 솔로몬 이후 이때 한 집권 세력이 밀려나고요. 이때 아나돗으로 귀양을 갑니다. 그러니 아나돗의 제사장들은 당시 집권 제사장 그룹과 성전에 대해서 비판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었지요. 그런 곳에서 태어난 예레미야는 유다가 멸망할 것이니 침략하는 바벨론에 항복하라는 메시지를 던졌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렇다면 예레미야 시대는 어떤 시대였을까요? 예레미야 1장 2절에 보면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13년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다고 하지요. 요시야 왕 13년은 주전 626년으로 남유다가 멸망을 향해 치닫는 격변의 시대였습니다. 예레미야는 이때부터 시드기야 11년 5월까지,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사로잡힐 때까지 예언 사역을 했습니다. 그러니 예레미야는 주전 626년부터 586년까지 남유다가 멸망하는 마지막 시대에 예언 사역을 했지요. 그러니 예레미야의 주된 예언 내용은 남유다의 멸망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당시 기득권층이나 왕에게 미움을 받았고 지속적으로 고난을 받고 감옥에 갇혔던 것이지요. 그렇다면 남유다는 왜 멸망하였고 예레미야는 왜 그것을 기정사실화 해서 바벨론에 항복하라고 했을까요? 이는 외부적인 요인과 내부적인 요인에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외부적인 요인은 당시 국제 정세가 제국의 흥망성쇠가 이루어지고 있는 시대였고요. 이 시대 속에서 남유다가 소용돌이 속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내부적으로는 남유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배교하고 죄악 가운데 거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남유다가 멸망하게 된 것이죠. 그러면 예레미야가 활동했던 국제정세를 잠시 살펴볼까요? 예레미야가 사역했던 초기에 앗수르는 여전히 존재했었습니다. 앗수르는 주전 7세기 초에 전성기를 구가했으며 이 시대의 유대의 왕은 므낫세였지요. 앗수르의 특징은 당시 큰 제국인 이집트, 즉 애굽과 화친했습니다. 이 두 나라는 우호조약을 맺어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고 무역센터를 건립할 정도로 함께 동맹관계를 맺었습니다. 앗수르는 이집트를 침공했던 에디오피아의 세력을 물리쳐 주었고 이집트가 안정적으로 통치할 수 있도록 협력을 했지요. 하지만 예레미야가 활동을 시작했던 627년경에는 앗수르는 이미 쇠퇴하기 시작했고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앗수르 대신에 이집트가 남유다를 장악했고 종주국 행세를 했습니다. 이집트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앗수르보다는 유다에 대한 간섭이 덜했고요. 부담도 그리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당연히 친이집트 외교 정책을 펼쳤지요. 앗수르는 612년 바벨론에 의해서 수도 니느웨가 함락되면서 나라가 크게 쇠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벨론을 좀 살펴볼까요? 예레미야가 활동하던 시대에 메소포타미아의 패권이 앗수르에서 바벨론으로 옮겨가고 있었습니다. 기원전 625년에서 605년에 통치했던 바벨론의 나보폴라사 왕은 북방민족과의 동맹관계를 유지하면서 강력한 나라로 급부상합니다. 이렇게 바벨론이 급부상하면 당연히 당시 패권을 쥐고 있던 앗수르와 이집트와의 대결 구도가 형성되었겠죠. 결국 605년에 갈그미스에서 전쟁이 일어나는데요. 이 갈그미스에서 바벨론과 그에 대항하는 앗수르와 이집트 연합군이 전쟁을 하지요. 갈그미스는 유브라데 강의 상류에서 강을 건널 수 있는 곳을 지키는 도성으로 메소포타미아와 소아시아를 연결시키는 주요 교통로이자 전략적 요충지이고요. 상업 통로가 발달한 지역입니다. 비옥한 초승달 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그러니 이곳을 점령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나라의 흥망성쇠가 달릴 정도로 아주 중요한 지역이죠. 오늘날 시리아의 제라블루스라는 도시가 있는 곳입니다. 이때 전쟁을 한 왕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고요. 갈그미스 전쟁에 참여한 바벨론의 군대의 규모는 약 18,000명, 이집트와 앗수르 연합군의 규모는 약 4만 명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바벨론이 이기지요. 이 전쟁에 승리한 바벨론은 이곳 지역에서 패권을 장악할 수 있었고요. 앗수르는 완전히 몰락하게 되고요. 이집트는 큰 상처를 입고 퇴각하게 됩니다. 요약하면 예레미야가 사역했던 시대는 거대한 제국인 앗수르가 몰락하고 신흥 제국인 바벨론이 급부상했던 때입니다. 또한 나일강 유역에서 제국을 이루었던 이집트와 대치하는 상황이 계속되었고요. 그런 틈바구니 속에서 유다는 줄을 잘 서야 하는 상황이 되었죠. 결국 유다는 바벨론에 대항하는 입장을 고수하다가 결국 바벨론에게 기원전 586년에 멸망당하죠. 이것이 남유다가 멸망당한 시대의 국제 정세였습니다. 그렇다면 남유다의 내부적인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앗수르의 전성기에는 유다는 앗수르의 봉신국으로 충실한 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기 때문이죠. 기원전 698년에서 644년까지 55년 동안 남유다를 통치한 므낫세는 앗수르 왕 산헤립, 에살 핫돈, 앗수르 바니팔에게 막대한 조공을 바쳤습니다. 이 므낫세는 종교적으로는 아주 악한 왕이었지만 정치적으로 볼 때는 주변 강대국과 관계를 잘 맺었고 나름대로 평화로운 시대를 만들어 갔습니다. 하지만 므낫세가 죽고 난 후 남유다는 불안정한 상태로 들어갑니다. 아몬은 암살당했고 요시야는 8세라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고요. 31년간 국가를 통치합니다. 예레미야가 예언 활동을 했던 때가 요시야 왕 때인데요. 이 요시야가 죽자 유대민족은 요시야의 맏아들 여호야김을 왕으로 삼지 않고요. 동생 여호아스를 왕으로 세우지요. 하지만 유대에서 영향력을 행사한 이집트 왕 바로 느고 2세는 자신의 허락을 받지 않고 왕을 옹립한 유대인들의 처사에 대해서 징계를 단행합니다. 그래서 여호아스를 체포하여 이집트에 데려가 죽이고요. 대신 요시야의 맏아들 여호야김을 왕으로 앉힙니다. 그러니 여호야김은 이집트의 충실한 봉신이 된 것이지요. 하지만 바벨론이 605년 갈그미스 전투에서 앗수르와 이집트의 연합군에 승리하자 여호야김은 어쩔 수 없이 바벨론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 바벨론은 소수의 왕족과 귀족들을 바벨론으로 데리고 가고요. 다니엘과 세 친구도 이때 데리고 가지요. 여호야김은 3년 후 601년에 바벨론이 이집트를 침공했을 때 이집트가 성공적으로 바벨론을 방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집트가 강대하다는 것을 보았고, 그래서 바벨론에 보내는 조공을 중단하는 호기를 부렸습니다. 유다는 다시 이집트와 손을 잡고 바벨론에 반기를 든 것이죠. 그래서 느부갓네살은 다시 유다를 침공합니다. 이 침공이 2차 침공이고요. 기원전 587년입니다. 바벨론은 예루살렘을 포위하였고요. 여호야김은 이집트의 지원군이 오기를 기다리다가 예루살렘에서 죽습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는데요. 에스겔도 이때 포로로 끌려갑니다. 이후 왕위에 오른 자가 여호야긴이고요. 3개월 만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이후 바벨론은 그의 삼촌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웁니다. 이 시드기야도 예레미야의 예언을 무시하고 친애굽 정책을 펼치다가 결국 느부갓네살의 3차 침공을 받게 되고요. 이로 인해서 예루살렘은 완전히 무너지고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힌 채로 포로로 끌려갑니다. 이렇게 해서 유다가 망하게 되는데요. 이때가 기원전 586년입니다. 이제 당시 종교적 사회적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요시야는 종교개혁을 단행한 왕이었는데 이 종교개혁은 예루살렘 성전을 청결케 하는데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지만 전국적으로 그 개혁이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사독 계열의 제사장들의 세력이 강화되었고 그 위상이 높아진 결과만 초래하였습니다. 중앙성소 권한이 강화되었고 역으로 예루살렘에 올라온 지방 제사장들은 차별 대우를 받았습니다. 이러한 개혁을 통해서 종교적 집중화 현상이 강화되었는데 이는 왕권의 강화와 연결이 됩니다. 여호야김이 다스리던 유다 말기의 상황은 사회적으로도 문제가 많았습니다. 여호야김은 새로운 궁전을 짓기 위해 부역을 일으켰으며 유대인 귀족들도 동족을 노예로 부리는 악습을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동족인 히브리인들을 노예로 부리는 악습을 폐지하도록 촉구하였고요. 이 예레미야의 말을 받아들여 시드기야는 노예들을 해방시켰습니다. 유다 말기의 종교적 상황은 혼합주의 종교로 치달았고 윤리와 도덕도 땅에 떨어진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언자들과 제사장들은 모든 것이 잘 되고 있다고 선포하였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만이 성전이 황무지같이 변할 것이라고 예언하였지요. 예레미야가 사역했던 때는 국제적으로 격변의 시대였고 내부적으로는 종교적 배교와 윤리적 타락이 심각한 상황이었고 결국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패망하였고 포로로 끌려가는 시대에 사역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예레미야서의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예레미야는 총 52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52장을 크게 두 부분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1장에서 25장을 하나의 큰 단락, 26장에서 52장을 하나의 큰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은 8월 26일까지의 묵상 본문인 1장에서 25장까지의 내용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장에서 6장입니다. 1장에서 6장은 예레미야 초기 선포로 간주되고요. 주전 626년에서 622년까지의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당시 남유다는 이방신을 섬기며 혼합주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때의 선포는 호세아 선지자의 선포와 비슷합니다. 두 번째 7장에서 20장입니다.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단행했을 때 예레미야는 크게 활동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요시야가 609년 므깃도 전투에서 전사한 후에 남유다의 상황은 급격히 나빠졌는데요. 이때 예레미야가 다시 성전에 대해서 비판하면서 예언 활동을 시작합니다. 예레미야의 예언 선포는 당시 왕족이나 기득권층이 듣기에는 아주 싫은 말로 당시 성전은 더 이상 성전이 아니라고 예언하였습니다. 예레미야가 이렇게 성전에 대해서 강력하게 비판했던 이유는 당시 왕과 선지자가 다윗 언약을 왜곡되어 믿었기 때문입니다. 남유다 백성은 다윗 언약을 꼭 붙들고 있었습니다. 다윗 언약은 다윗 왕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인데요. 남유다 백성들 그리고 왕들은 자신들의 배교와 죄악에도 불구하고 이 약속이 반드시 지켜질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배교와 그리고 죄악에서 떠나지 않으면 성전이 무너지고 포로로 끌려갈 것이라고 예언했던 것이죠. 그러면서 다시 여호와 중심의 신앙을 회복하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내용이 7장에서 20장이고요. 마지막 21장에서 25장은 거짓된 지도자들, 예언자들에 대한 비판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아픈 역사는 거짓 예언자들이 항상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도 예외는 아닌데요. 21장에서 25장은 거짓 선지자들과 논쟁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예레미야는 사마리아 예언자들을 비판하고요. 그 다음에는 예루살렘 예언자들을 비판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하는 자들이 있긴 하지만 그들은 간음을 행하고 거짓을 행하고 악을 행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사악한 예언자들이었고 그 예언자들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다고 강도 높게 고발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25장이 마무리되지요.
모든 선지자들이 그렇겠지만 예레미야는 그 시대를 정확히 꿰뚫고 있었고 그 시대의 문제와 아픔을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시대의 문제와 아픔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라보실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알고 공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예레미야의 눈에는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지요. 돌이키지 않으면 멸망인데, 회복하지 않으면 결국 심판인데, 돌이키지 않고 회복하지 않는 남유다를 보면서 통탄해하고 아파한 것이지요. 우리가 앞으로 예레미야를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우리 시대의 죄악과 우리의 연약함, 그리고 이 시대를 바라보는 하나님이 무엇을 바라고 기대하시는지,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닫고 적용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 소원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레미야 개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